안녕하세요. 단타매매 미스터홍입니다. 당일 단타 검색식에 나온 주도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시청 중 유튜브에는 노출하지 못하는 지표값이 있으며 차트 확인 중 나오는 신호와 수식, 그리고 차트에 맞는 검색식이 궁금하시다면 고정 댓글 확인 부탁드립니다. 영상 시청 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네, 오늘은 종목이 좀 많이 안 나온 날이죠. 첫 번째 종목 버넥트. 네, 차트 매수라인 매도라인 모아지면서 매수 신호 나왔던 거, 이 부분은 제가 가급적 매수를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죠. 차트가 모아질 때 나오는 신호보다는 모아지고 나서 신호가 나왔을 때 매수하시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매수하는 게 제일 좋고요. 짧게 매수 매도 7.1% 수익입니다. BHI. 네, 해당 종목은 전일도 나왔던 종목이죠. 그렇기 때문에 오늘 아침부터 한번 지켜봤던 종목이고요. 모아지는 상태로 진행이 되다가 벌어졌어요. 그러고 나서 매도 라인 쭉 내려오고 매수 라인이 살짝 모아지긴 했지만 금일 매수 신호는 따로 없이 장이 마감되었습니다. 코나아이. 네, 해당 종목도 동일하죠. 어제 나왔던 종목이고 전일 이제 장 마감하기 전에 매수를 진행하셨다고 하더라도 금일 오전에 바로 매도 신호가 나와줬네요. 그러고 나서 금일은 별도의 매수 신호 없이 장이 마감되었습니다. 웅진 싱크빅. 네, 어렸을 때 많이 들었던 거네요. 매수 라인 올라오고 매도 라인 내려가면서 차트 모아졌죠. 그러고 나서 매수 신호가 나왔습니다. 하지만 해당 구간에서 차트가 벌어졌죠. 그러면은 이 구간에서 상승 나왔을 때 매도해서 수익을 가져가시는 게 좋았을 것 같아요. 슈프리마 HQ. 네, 해당 종목도 매수 라인 올라오고 매도 라인 내려가면서 차트가 모아졌지만 장 마감하기 직전에 매수 신호가 나왔어요. 그래서 해당 종목은 저는 매수를 진행하진 않았고요. 마감 이후에 상승이 높게 잡혔으니까 해당 종목은 내일 오전에 바로 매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아이즈비전. 네, 해당 종목도 동일하죠. 차트가 모아지고 나서 매수 신호는 나왔지만 차트가 벌어졌어요. 제가 제 매매 방법은 나올 수 있는 구간이 무조건 한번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었죠. 차트가 변경되고 나서 이런 자리에서 바로 나왔어도 됐었고요. 조금 기다리셨다면은 이런 구간에서 2.5%의 수익을 먹고 나올 수 있죠. 에르코스. 네, 해당 종목도 보시면 차트가 모아지고 나서 매수 신호는 금일 안 나왔어요. 매도 신호도 나오지 않았고, 하지만 이런 구간에서 분할 매수 진행해서 조금씩이라도 수익을 가져가시는 거를 제가 항상 추천드리잖아요.
2%, 3%씩만 꾸준하게 가져가는 거를 목표로 매매를 진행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서울 옥션 차트 모아질 때 나오는 매수 신호는 매수를 진행하지 않는 게 좋다고 말씀드렸죠. 항상 변동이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차트가 모아지는 게 확실히 눈에 보이고 나서, 그러고 나서 매수를 진행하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매수를 진행하셨어야 됐죠. 8% 수익입니다. 네, 오늘은 많은 종목이 나오지 않았지만 그래도 수익이 나온 종목들은 꽤나 있었어요. 네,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